지하 가게 업소 지하 방수공사합니다. 이 오래된 지하 상가 건물도 지하 벽과 바닥에서 물이 나와 지하 방수공사입니다. 주식회사 센코리아는 MBCTV 생방송 오늘 아침 MBC 특종사장 서울경제TV 출연업체로 10년이 가도 누수없게 공사하는 주식회사 센코리아입니다. 네, 주식회사 센코리아 직원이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지하 방수공사합니다. 주식회사 센코리아는 MBCTV 생방송 오늘 아침 MBCTV 특종사장 서울경제TV 출연업체로 타업체에서 포기한 지하 방수공사 업체입니다. 네, 주식회사 센코리아 직원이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지하 방수공사입니다. 이 건물도 3개월 전에 타업체에서 수천만 들여 지하 방수공사를 했는데 계속 누수가 되어 건물주 사모님이 수성시대 제한테 연락이 와 내집까지 꼼꼼히 지하 방수공사입니다. 주식회사 센코리아는 고난도 지하 특수방수 업체로 최신 기계와 최첨단 장비와 신기술로 33년 초특급 기술자가 운영하는 지하 특수방수 업체로 전국적으로 내집같이 지하 방수공사입니다. 믿을 수 있는 주식회사 센코리아 김한옥 소장입니다. 오래된 지하 방수공사입니다. 감사합니다.